지난 일은 되돌릴 수 없으니 잊어라. 오늘에 충실해보자. 우리는 모두 시간이라는 강물 위를 떠다니는 나뭇잎 같은 존재다. 과거라는 상류에서 흘러와 현재라는 순간을 지나 미래라는 하류로 향해 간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지나간 상류만을 바라보며 현재를 놓치고 있다. 후회와 그리움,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 찬 과거의 무게에 짓눌려 정작 발밑에 현재라는 단단한 땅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시간은 무정하다. 한번 흘러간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어제 하지 못한 말, 지난주에 놓친 기회, 몇 년 전에 내린 잘못된 선택들이 우리를 괴롭힐 수는 있지만 그것들을 되돌릴 수는 없다. 이것이 인생의 잔혹한 진실이면서 동시에 가장 공정한 조건이기도 하다. 모든 사람에게 시간은 똑같이 흐르고 모든 사람에게 과거는 똑같이 되돌릴 수 없으며 모든 사람에게 현재는 똑같이 주어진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은 무엇일까? 바로 과거의 무게를 내려놓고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다. 지난 일은 되돌릴 수 없으니 잊어라. 그리고 오늘에 충실해보자. 후회는 우리 마음속에 지어진 가장 견고한 감옥이다. 철창도 없고 자물쇠도 없지만 그 어떤 물리적 감옥보다도 우리를 강력하게 구속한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좀 더 용기를 냈다면, 말을 더 잘했더라면과 같은 생각들이 우리를 과거 속에 가둬둔다. 하지만 후회의 본질을 들여다보면 그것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시나리오에 대한 집착이다. 우리가 후회하는 다른 선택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이고 그 결과 또한 상상 속에서만 존재한다. 우리는 실제로 일어난 현실보다 일어나지 않은 가상의 시나리오에 더 많은 감정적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는 것이다. 예를 들어보자. 10년 전 다른 직업을 선택했더라면 지금 더 성공했을 거라고 후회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자. 하지만 그 다른 직업을 선택했다면 정말로 더 성공했을까? 다른 어려움이나 실패를 겪지 않았을까? 그 길에서 만났을 사람들, 겪었을 상황들은 어떠했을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알 수 없다. 단지 현재의 불만족을 과거의 선택 탓으로 돌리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을 뿐이다.
후회가 자신을 향한 공격이라면 원망은 타인을 향한 공격이다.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하지 않았다면, 부모가 나를 더 지지해줬다면, 상사가 나를 인정해줬다면과 같은 생각들은 우리 마음에 독을 퍼뜨린다. 원망은 마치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독을 마시는 것과 같다. 결국 자신만 해칠 뿐이다. 원망의 문제는 그것이 우리의 주도권을 빼앗는다는 점이다. 원망하는 순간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기게 된다. 내 행복과 불행이 다른 사람의 행동에 달려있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이는 매우 위험한 사고방식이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이다. 더 나아가 원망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한다. 과거의 상처를 반복해서 떠올리고 그때의 분노를 다시 느끼며 복수의 시나리오를 상상하는 것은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이 에너지를 현재를 위해 사용한다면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을까? 그리움은 후회나 원망보다는 달콤하지만 그만큼 더 교묘한 함정이다. 좋았던 과거를 그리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그것에 너무 빠져들면 현재를 제대로 살 수 없게 된다. 예전이 좋았는데 그때가 최고였어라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현재의 가능성을 보지 못한다. 그리움의 문제는 그것이 과거를 미화한다는 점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과거의 좋은 기억만 남기고 나쁜 기억은 희미해지게 된다. 이는 뇌의 자연스러운 기능이지만 때로는 현재를 평가절하하게 만든다. 실제로는 현재가 과거보다 더 나을 수도 있는데 미화된 과거와 비교하면서 현재를 불만족스럽게 여기게 되는 것이다. 현재는 우리가 실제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과거는 이미 결정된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오직 현재만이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실제로 작용할 수 있는 시공간이다. 이것만으로도 현재는 충분히 소중하고 의미 있다. 현재의 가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가 얼마나 희귀한 존재인지를 깨달아야 한다.
이 순간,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이 순간은 우주 전체 역사에서 단 한 번만 일어나는 유일무이한 사건이다. 같은 순간은 다시 오지 않을 것이다. 같은 생각, 같은 감정, 같은 상황의 조합은 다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현재는 기적과도 같다. 수십억 년의 우주 역사와 수백만 년의 인류 진화, 그리고 우리 개인의 모든 경험이 모여서 만들어낸 이 순간은 그 자체로 경이로운 것이다. 우리가 이 순간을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 생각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놀라운 선물이다. 과거에서는 할 수 없고 미래에서도 할 수 없는 오직 현재에서만 가능한 것들이 있다. 사랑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는 것, 맛있는 음식을 음미하는 것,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것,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 문제를 해결하는 것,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 등이 모두 현재에서만 가능한 경험들이다. 특히 관계는 현재에서만 발전시킬 수 있다. 과거의 관계를 그리워하거나 미래의 관계를 꿈꾸는 것으로는 실제 관계가 개선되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상대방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진심으로 대화하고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만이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다. 창조적인 활동도 마찬가지다. 과거의 작품을 아쉬워하거나 미래의 걸작을 상상하는 것으로는 실제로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없다. 지금 이 순간 손을 움직이고 머리를 굴리고 마음을 열어야만 새로운 것이 탄생할 수 있다. 현재를 제대로 들여다보면 그 안에 놀라운 풍요로움이 숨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우리는 종종 현재를 단조롭고 지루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층위의 경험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다. 예를 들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몸에서는 수십억 개의 세포가 활동하고 있고 심장은 쉬지 않고 뛰고 있으며 폐는 산소를 공급하고 있다. 우리의 뇌에서는 수십억 개의 뉴런이 복잡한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생각과 감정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는 기적이다. 외부 세계도 마찬가지다. 바람이 나뭇잎을 흔들고 새들이 지저귀며 사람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도시의 교통 소음조차도 수많은 사람들의 삶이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현재의 심포니다. 이 모든 것을 의식적으로 인식하기 시작하면 현재가 얼마나 풍부하고 다양한 경험으로 가득 차 있는지 깨달을 수 있다. 현재에 충실하게 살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마음챙김 mindfulness를 실천하는 것이다. 마음챙김은 지금 이 순간에 의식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의미한다. 과거의 생각이나 미래의 계획에 사로잡히지 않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다. 마음챙김은 특별한 도구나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 단지 의식적인 선택만 있으면 된다. 예를 들어 식사를 할 때는 음식의 맛과 향, 질감에 집중한다. 걸을 때는 발이 땅에 닿는 감각과 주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의 말에 온전히 집중하고 그 사람의 표정과 감정을 세심하게 관찰한다. 처음에는 마음이 자꾸 다른 곳으로 흘러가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 흘러갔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것이다. 이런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점점 더 현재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질 것이다. 현재에 충실하게 살기 위해서는 거대한 계획보다는 작은 목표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 10년 후의 꿈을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현실적이고 효과적이다. 예를 들어 건강해지고 싶다면 오늘 30분 산책하는 것부터 시작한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싶다면 오늘 30분 공부하는 것부터 시작한다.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싶다면 오늘 한 사람에게 진심 어린 안부를 묻는 것부터 시작한다. 이런 작은 목표들의 장점은 즉시 실행 가능하다는 것이다. 특별한 준비나 조건이 필요하지 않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작은 성취감을 통해 더 큰 동기를 얻을 수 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다.
일상의 루틴을 잘 설계하는 것도 현재에 충실하게 사는 중요한 방법이다. 좋은 루틴은 우리가 매일 현재에 집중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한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운동하는 시간, 일하는 시간, 휴식하는 시간 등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각 순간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게 된다. 루틴의 장점은 의사 결정의 피로를 줄여준다는 것이다. 매번 지금 뭘 해야 하지? 라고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 그 에너지를 실제 행동에 집중할 수 있다. 또한 루틴이 자리 잡으면 자연스럽게 현재에 머무르는 습관이 형성된다. 하지만 루틴이 기계적인 반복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의식적으로 각 활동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 같은 일을 반복하더라도 매번 새로운 마음으로 임할 수 있다면 루틴은 현재를 풍요롭게 만드는 도구가 될 것이다. 현재에 충실하게 살기 위한 또 다른 강력한 방법은 감사를 실천하는 것이다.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과거의 결핍이나 미래의 불안에서 현재의 풍요로움으로 전환시켜준다. 지금 내가 가진 것들, 경험할 수 있는 것들에 주목하게 만든다. 감사의 실천은 거창할 필요가 없다. 매일 잠들기 전에 그날 감사했던 세 가지를 떠올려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건강한 몸, 따뜻한 잠자리, 맛있었던 음식, 친구의 안부 전화, 아름다웠던 하늘 등 어떤 것이든 좋다. 중요한 것은 감사의 대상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 자체다. 감사하는 순간 우리는 자연스럽게 현재에 머무르게 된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의 선물을 인식하게 된다. 이런 마음가짐이 습관이 되면 현재는 점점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된다. 과거에 사로잡히지 않고 현재에 충실하게 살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느끼게 되는 변화는 내면의 평화다. 후회와 원망, 불안과 걱정이 줄어들면서 마음이 고요해진다. 이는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얻는 것이다.
내면의 평화는 외부 상황에 좌우되지 않는다. 좋은 일이 있을 때만 평화로운 것이 아니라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이다. 현재에 집중하는 능력이 기르면 어떤 상황에서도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인가? 라고 자문할 수 있게 된다. 이런 관점은 문제를 더 명확하게 보게 해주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된다. 현재에 충실하게 살면 인간관계도 크게 개선된다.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온전히 그 순간에 집중할 수 있게 되면 상대방은 자신이 진정으로 존중받고 있다고 느낀다. 이는 깊이 있는 소통과 신뢰의 기반이 된다. 과거의 상처나 미래의 기대에 사로잡혀 있으면 현재의 상대방을 제대로 보지 못한다. 이 사람은 예전에 나를 실망시켰어. 이 사람이 나의 기대를 채워줄까? 와 같은 생각에 갇혀서 실제 상대방과 만나지 못하는 것이다. 하지만 현재에 집중하면 상대방의 현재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 순간에 진정한 교감이 가능해진다. 또한 현재 중심의 삶은 갈등 해결에도 도움이 된다. 과거의 잘못을 끊임없이 되짚거나 미래의 보복을 계획하는 대신 지금 이 순간 어떻게 하면 이 관계를 개선할 수 있을까? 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 이런 접근은 건설적인 대화와 상호 이해로 이어진다. 현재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은 창의성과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킨다. 멀티태스킹이나 정신없는 일상에 익숙한 현대인들에게 이는 특히 중요한 변화다. 창의성은 현재 순간의 깊은 몰입에서 나온다. 과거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하되 지금 이 순간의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볼 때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탄생한다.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면 창의적 사고가 제한된다. 생산성 역시 현재 집중력과 직결된다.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으면 같은 시간에 더 높은 품질의 결과를 낼 수 있다. 또한 현재에 집중하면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지속 가능한 성과를 낼 수 있게 된다. 현재 중심의 삶이 가져다주는 가장 큰 선물은 진정한 행복감이다. 이는 외부 조건에 의존하지 않는 내재적 행복이다.
큰 성취나 특별한 사건이 없어도 일상의 평범한 순간들에서 깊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된다. 이런 행복감은 현재 순간의 충만함에서 나온다. 과거를 그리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의 경험에 완전히 열려 있을 때 우리는 삶의 근본적인 기쁨을 발견할 수 있다. 따뜻한 햇살, 시원한 바람, 맛있는 음식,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 등 일상의 작은 순간들이 모두 행복의 원천이 될 수 있다. 현재 중심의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를 의식적으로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거나 어제의 걱정을 되새기는 대신 몇 분간 현재 순간에 머물러 보자. 아침 루틴으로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심호흡, 감사 인사 등이 좋다. 창문을 열고 바깥 공기를 마시며 새로운 하루의 시작을 온몸으로 느껴보자. 오늘 내가 집중하고 싶은 한 가지는 무엇인가? 라고 자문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 저녁에는 그날을 돌아보되 판단하지 말고 단순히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오늘 어떤 순간들이 있었나? 어떤 감정들을 느꼈나? 어떤 것에 감사할 수 있나? 와 같은 질문들을 통해 하루를 정리할 수 있다. 이런 습관은 현재 순간들의 가치를 더욱 깊이 인식하게 해준다. 디지털 디톡스. 현대 사회에서 현재에 집중하기 어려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디지털 기기들의 끊임없는 자극이다. 스마트폰, 소셜미디어, 뉴스 등은 우리의 주의력을 분산시키고 과거나 미래 또는 다른 사람의 삶으로 의식을 끌고 간다. 정기적인 디지털 디톡스는 현재 집중력을 회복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하루 중 일정 시간을 정해서 모든 디지털 기기를 끄고 오직 현재 순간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처음에는 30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갈 수 있다. 이 시간 동안에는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단순히 가만히 앉아서 주변을 관찰하는 것이 좋다. 중요한 것은 외부의 자극 없이 자신의 내면과 현재 환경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다.
일상 활동의 재발견. 현재에 충실하게 살기 위해서는 일상의 평범한 활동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 양치질, 샤워, 식사, 이동 등의 루틴한 활동들을 마음챙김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양치질을 할 때는 칫솔질의 감각, 치약의 맛, 입안의 느낌에 집중해보자. 샤워할 때는 물의 온도와 압력, 비누의 향기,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보자. 이런 간단한 실천만으로도 일상이 훨씬 더 풍부하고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다. 식사는 특히 마음 챙김을 연습하기 좋은 활동이다. 음식의 색깔, 향기, 질감, 맛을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어보자. 급하게 먹거나 다른 일을 하면서 먹는 대신 오직 식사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이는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음식에 대한 감사함도 더욱 깊어진다. 자연과의 연결. 자연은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가장 좋은 스승이다. 나무, 꽃, 새, 바람 등 자연의 모든 존재들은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않는다. 그들은 항상 현재에만 존재한다. 우리도 자연과 시간을 보내면서 이런 현재 중심의 존재 방식을 배울 수 있다. 가능하다면 매일 잠깐이라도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보자. 공원을 산책하거나 하늘을 바라보거나 나무 그늘에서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자연의 리듬에 맞춰 호흡하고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마음이 자연스럽게 현재로 돌아온다. 결론, 새로운 시작. 지금까지 과거의 무게를 내려놓고 현재에 충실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의 단순한 진리로 귀결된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시간이라는 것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가 실제로 살 수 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뿐이다. 이 간단한 사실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할 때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
물론 과거를 완전히 잊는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그럴 필요도 없다. 과거의 경험은 현재를 더 지혜롭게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소중한 자산이다. 미래를 계획하는 것도 필요하다. 하지만 과거에 사로잡히거나 미래에 매달리지 말고 그 모든 것을 현재라는 토대 위에서 건전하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현재에 충실하게 산다는 것은 무책임하게 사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가장 책임감 있는 삶의 태도다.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과거도 후회하지 않고 미래도 걱정하지 않을 수 있다. 현재의 충실함이 과거에 대한 최선의 응답이자 미래에 대한 최고의 준비가 되는 것이다. 어제 실수했다고 해도 괜찮다. 내일이 불안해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지금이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호흡하고 있다는 것, 생각할 수 있다는 것, 느낄 수 있다는 것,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기적이다. 이 기적을 놓치지 말자. 오늘 하루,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보자. 과거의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미래의 막연한 걱정을 잠시 접어두고 지금 여기에 온전히 존재해보자. 당신의 발이 딛고 있는 땅의 단단함을 느껴보고 당신의 폐로 들어오는 공기의 시원함을 느껴보고 당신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감정들을 그대로 관찰해보자. 이것이 바로 살아있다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현재에 충실하게 사는 것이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그저 지금 여기에 있으면 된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삶은 이미 충분히 의미 있고 아름답다. 지난 일은 되돌릴 수 없으니 잊어라. 그리고 오늘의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해보자. 이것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하고 용기 있는 삶의 방식이다.